아, 참치 김치찌개 촬영하다 끊어져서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통째로 넣어줍니다. 아유, 국물이 아깝죠? 자, 물을 부어가지고 아낌없이 아싸. 자, 붓고. 자, 이제 양념을 해야 됩니다. 참치 김치찌개 양념을 다시다, 쇠고기 다시다하고 해물 다시다 절반씩 섞어 놓은 겁니다. 이게 다시다 넣고, 그 다음에 미원, 미원이 필수죠, 필수. 아, 뚜껑이 잘 맞아야 되는데. 아, 됐습니다. 자, 미원을 반 스푼 넣고, 자, 이제 참치 액젓 한 스푼, 한 스푼, 그리고 대게 액젓 한 스푼, 한 스푼, 한 스푼, 그리고 굴소스, 굴소스를 발로 잡고 따고, 발로 잡고 따고야 맛있습니다. 따서 자, 조금만 3분의 1 스푼 정도 됐습니다. 넣나 싶을 정도로 조금만 짭니다. 그리고 여친이 먹으라고 자, 대파를 썰어준 거 먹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하면 음식 할 때마다 먹을 수 있습니다. 됐어. 넣고 대파 다시 들어가시고, 대파를 다시 들어가시고, <coughs> 마늘 나오시고, 자, 팔팔 끓으면 불 조금 줄여주고 마늘을 넣어줍니다. 됐어. 마늘 다 넣고, 이거는 이제 국물은 마늘 액이 조금 있어요. 이거 나중에 쓰면 됩니다. 물 헹궈서 쓰면 됩니다. 그리고 다 된 것 같습니다. 어디 대충 한 맛을 봅시다. 구독자분이 한 분이 참치찌개를 끓여 드시라 해서 한번 참치찌개를 끓여봤습니다. 좋아요. 팔팔 끓으면 되겠어요. 이제 밥을 퍼야 됩니다. 밥을 어디다 풀까? 좀 이쁜 그릇에 퍼야 됩니다. 오늘은 새벽이니까 이쁜 그릇에. 지금 현재 새벽 2시 22분입니다. 일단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식도염 때문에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자, 밥을 한 덩이, 한 덩이는 정이 없으니까 한 덩이 더 끝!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밥을 갖다 놓고, 밥을 갖다 놓고 팔팔 끓고 있습니다. 불 좀 줄여주고, 아, 일단 해물 너무 맛있는데. 아, 햄 다 먹었지. 아, 참. 한 2, 3분 정도만 더 끓이면 되겠습니다. 테레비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시세끼 합니다. 삼시세끼 산촌편. 박서준이 나오고 하고 있습니다. 박서준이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려면 일단 또 바나나도 먹어줘야 되고. 아, 배고파서. 오, 소고기 맛있겠다. 어이구야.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김치가. 참치 김치찌개. 많이 안 끓여도 됩니다. 자, 갑니다. 한 5분이면 뚝딱 끓여 먹죠. 아, 씻습니다. 불 끄고. 아, 젓가락 안 가져. 젓가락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밥만 여기 찌개에다 밥만 먹을 거니까. 자, 오늘 새벽 2시에 먹는 야참이요. 야식이 뭐야? 야식으로 하죠. 야식으로. 자, 참치 김치찌개. 오, 찬밥 두 덩이. 자, 이것도 한번 먹는 거 찍어 보겠습니다. 참치 김치찌개는 처음으로 찍는 거니까 찍어 보겠습니다. 자, 최첨단 카메라 지지대 각티슈. 이걸로 지지대를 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아하, 맛있게 보입니다. 삼시세끼 보면서 먹습니다. 맛있겠다. 맛있다. 아, 국을 말아서 먹습니다. 국이 너무 뜨거우니까 찬밥에 말으면 적당히 먹기 좋아집니다.
밥이 질어가지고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 아침 먹을까 또? 맛있다. 이거 낮에 먹어야겠다 이거. 놔뒀다가. 아. 아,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아, 다 먹었다. 자, 남은 참치 김치찌개는 내일 낮에 먹는 걸로. 아, 완참! 완전 참치 김치찌개 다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주도 로또 1등 꼭 되시고 세금 뜨고 25 화이팅!